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랩 스타일의 린넨 원피스 봉제를 하는 시간입니다. 다트를 봉제합니다. 다트는 패턴을 대고 핀으로 이렇게 위치를 표시를 한 다음에 표시를 하고 다트를 정확하게 그려줍니다. 허리 다트와 어깨 다트 그리고 가슴 다트를 모두 이런 방법으로 그려줍니다. 다트선은 이렇게 반을 접어서 핀으로 먼저 고정을 합니다. 다트를 박음질할 때는 시작점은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박음질을 해서 들어갑니다. 먼저 바깥쪽은 바, 박음질을 할 때 되돌아박기를 합니다. 되돌아박기를 한 후에 맨 마지막에 바느질이 끝나는 지점은 되돌아박기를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네 바늘이나 다섯 바늘을 더 바느질을 해서 바늘끝을 이렇게 길게 남겨서 바늘끝으로 매, 매듭을 만들어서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바느질을 해서 가슴 다트는 밑쪽을, 밑쪽을 향하게 하고 허리 다트는 중심을 향하게 해서 다림질을 해줍니다. 어깨 다트도 다림질을 할 때는 중심 쪽으로 다트를 모아서 다려줍니다. 준비 작업으로 스탠드 칼라에 심지 작업을 해놓습니다. 심지를 부착을 하고 난 후에는 패턴을 다시 대고 패턴의 모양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그려놓습니다. 카라의 한쪽 면에는 시접을 일 센티미터 접어서 미리 다림질을 해놓습니다. 뒤스커트와 앞스커트 모두 다림질을 해서 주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기에 주름을 고정하기 위해서 고정 바느질을 한 줄을 해줄 겁니다. 몸판과 스커트의 합봉입니다. 몸판과 스커트의 합봉 바느질이 끝나면 시접 부위에는 오버록 스티치를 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시접은 다림질을 합니다. 다림질을 할 때 시접을 위로 올려서 다림질을 했습니다. 여기 겉면에서 스티치를 한 번 더 놓아서 top stitch를 해주겠습니다.
Top stitch가 끝난 겉면의 모양은 이런 모양입니다. 어깨를 봉제하겠습니다. 겉과 겉을 마주해서 어깨선을 마주보게 한 후에 시접선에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서 바느질을 합니다. 그리고 허리 옆선의 정확한 위치를 이렇게 맞추어서 여기도 끝점만 고정 바느질을 해줄 겁니다. 나중에 주머니를 다룰 때 주머니 위치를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이기도 하고, 여기 허리선은 꼭 맞아야 하는 지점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고정 바느질을 한 후에 다시 한번 박음질을 해주면 좋습니다. 어깨선의 박음질이 끝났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가름솔 다림질을 해줘야 합니다. 허리 옆선에 고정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앞판과 뒷판에 이 끝, 끝 지점이 맞는지 꼭 확인을 합니다. 허리선에서 삼 센티미터 내려온 지점이 주머니 입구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주머니 입구입니다. 주머니 입구에 주머니의 위치를 표시를 한 후에 주머니 입구 위치에 심지를 부착해 줍니다. 앞판과 뒷판의 양옆 사이드 심 주머니 위치에 심지를 부착을 해줍니다.
양옆 사이드에 앞과 뒤에 심지를 부착하는 작업이 끝나면 재단에 놓은 주머니에 주머니 입구를 표시를 해줍니다. 주머니감과 스커트의 겉과 겉이 마주보게 시침핀으로 고정을 할 겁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안감에 주머니감을 따로 마련을 했다면 안감의 주머니감은 앞 스커트에 붙이는 거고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본래 천으로 만든 주머니감은 스커트의 뒤쪽에 붙여줍니다. 주머니감을 박음질을 할 때는 주머니 입구 십오 센티미터만 먼저 박음질을 합니다. 여기 십오 센티미터 표시해 놓은 것을 먼저 박음질을 합니다. 주머니 입구 네 군데를 모두 박음질을 해줍니다. 주머니 입구 십오 센티미터 박음질이 끝나면 시접을 주머니 쪽으로 꺾어서 겉면에서 이렇게 top stitch를 한번 해줍니다. 주머니 입구 네 군데를 모두 이런 방법으로 top stitch를 해줍니다. 윗판의 옆 사이드와 스커트의 옆 사이드를 봉제를 합니다. 이때 주머니는 빼놓고, 빼놓고 봉제를 합니다. 사이드를 봉제할 때 주머니 입구, 바느질 해준 주머니 입구 시작점 표시해놨습니다. 여기까지만 봉제를 합니다. 그리고 일단 바느질을 멈추어서 실을 끊어내고 주머니가 끝나는 지점, 주머니 입구가 끝나는 지점 여기, 여기서부터 다시 바느질을 시작을 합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바느질을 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가름솔 다림질은 필수로 해줍니다. 주머니감을 겉면에서 모두 끄집어내서 이렇게 가장자리를 삥 돌아가면서 박음질을 합니다. 박음질한 후에는 지저분한 시접은 잘라내줍니다. 주머니감을 다시 안쪽으로 뒤집어서 안쪽에서 모두 빼내줍니다. 빼내주고 나서 시접 일 센티미터를 돌아가면서 삥 돌아가면서 박음질을 합니다. 주머니를 이런 방법으로 봉제를 하면 주머니가 아주 깔끔하게 오버록 스티치를 하지 않아도 깔끔하게 정리가 돼서 예쁜 주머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소매 봉제입니다. 소매는 옆 사이드를 먼저 오버록 스티치를 한 다음에 사이드를 박아줍니다. 박아준 후에는 가름솔 다림질입니다. 특히 소매를 가름솔 다림질을 안 하면 나중에 따로 가름솔 하기가 아주 다림질하기가 불편하니까 바느질이 끝나면 필히 가름솔 다림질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소매는 뒤집어서 겉면이 보이게 하고 옷감은 안쪽 면이 보이게 해서 이렇게 겉과 겉이 마주보도록 소매를 집어넣고 암홀 끝점을 먼저 맞추어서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시침핀으로 고정을 하는데 시침핀은 안쪽에서 소매 가장자리를 따라서 안쪽에다 시침핀을 꼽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나중에 바느질을 할 때 재봉, 재봉으로 박음질을 할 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소매를 박음질 할 때는 송곳이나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다른 어떤 도구를 가지고 끝부분을 이렇게 살살 밀어가면서 바느질을 합니다. 그래야지 소매가 예쁘게 나옵니다. 이거를 소매를 이즈를 준다고 합니다. 소매 박음질이 끝난 후에는 앞과 뒤쪽을 모두 확인해서 어디 씹힌 곳은 없는지 틀린 곳은 없는지 확인을 꼭 해야 합니다.
그리고 확인이 끝나면 가장자리를 오버록 스티치를 해줍니다. 오버록 스티치를 한 후에는 다림질을 하는데, 다림질을 할 때 시접은 소매 쪽으로 접어서 다림질을 해줍니다. 단추분과 스커트의 앞 여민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실크 심지를 부착합니다. 먼저 시접선을 다림질을 한 후에 시접선 안쪽에 이렇게 다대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다대 테이프를 붙이는 시작점은 카라가 끝나는 카라 끝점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다대 테이프를 다 붙였으면 가장자리 시접은 접고 접어서 다림질을 합니다. 이 다림질한 부분을 접어서 박음질을 할 건데, 바-, 오른쪽 같은 경우는 박음질을 하기 전에 단추고리를 먼저 만들어서 붙여주고 박음질을 할 겁니다. 다림질을 할 때 아예 밑단도 접어서 다림질을 해 놓습니다. 여기는 지금 밑단을 다림질하고 있는 중입니다. 소매단도 접고 접어서 다림질을 해 놓습니다. 단추고리를 만들겠습니다. 단추고리는 가로가 이 센티미터, 세로가 팔 센티미터, 바이어스 방향으로 다섯 장을 재단을 했습니다. 저는 길게 재단을 해서 바느질을 가장자리를 이렇게 박음질을 해서 뒤집어서 사용했습니다. 뒤집는 방법입니다. 바느질을 하지 않은 쪽을 한 바늘을 이렇게 꼬매서 바늘 뒤편을 이 통로를 통해서 반대편으로 끄집어냅니다. 끄집어내고 난 후에 실을 잡아당기는데 살살 잡아당기면 의외로 이게 잘 빠집니다.
통로가 좁은 고리를 만들 때는 이런 방법으로 뒤집어주면 편합니다. 이렇게 만든 고리를 잘라서 팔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서 다섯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시접선 안쪽에 이렇게 박아서 끝, 끝부분의 시접선은 잘라냅니다. 잘라낸 후에 다시 한번 뒤집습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그 위쪽을 한 번 더 시접이 보이지 않게 박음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단추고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단추고리가 완성이 되면 다시 한번 시접선을 확인을 하고 카라가 달릴 부분, 이 부분을 접어놓고 안으로 시접을 접어놓고 단추 밑쪽을 향해서 스커트 밑단까지 쭉 박음질을 해서 시접선을 완성을 합니다. 여기 스커트의 밑단 가장자리는 이렇게 뒤집어서 먼저 여기만 박음질을 먼저 해줍니다. 이때 시접선 일 센티미터 남기고 박음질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바-, 박음질한 이 부분을 뒤집습니다. 뒤집으면 밑단을 나중에 여기를 박음질 할 때 예쁜 밑단이 밑단과 옆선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다음에 옆선을 먼저 박음질을 하는 겁니다.
여기 카라가 시작되는 이 지점 여기까지만 바느질을 합니다. 왼쪽 편을 바느질할 때도 카라가 시작되는 끝점 여기만, 여기서부터 옆 시접선을 바느질합니다. 밑단도 한꺼번에 봉제를 하겠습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길이가 맞는지 짝짝이는 아닌지 재보고 확인을 합니다. 소매단도 봉제를 합니다. 카라 봉제입니다. 표시한 부분을 박음질을 합니다. 시접을 영 점 오 센티미터만 남기고 잘라내줍니다. 잘라내준 후에 고기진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고기진 부분에는 가위밥을 주어서 뒤집었을 때 모양이 뭉치지 않고 예쁘게 되게 해줍니다. 뒤집은 후에는 다림질을 해서 사용합니다. 카라에 다림질하지 않은 시접을 겉과 시접의 겉과 옷감의 겉이 마주보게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안쪽에서 이렇게 먼저 박음질을 합니다.
박음질이 끝나면 카라를 뒤집어 봅니다. 뒤집어서 양쪽 끝에 카라의 크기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줍니다. 시접을 정리합니다. 시접을 정리하고 구기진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은 가위밥을 주어서 나중에 뒤집었을 때 예쁜 모양이 나오도록 해줍니다. 목둘레의 시접과 단추분의 시접을 잘라서 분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시접을 카라 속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런 다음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이때 시침핀으로 고정을 할 때 겉부분에서 박음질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시접선을 잘 보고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야 합니다. 시침핀으로 고정이 끝나면 이렇게 겉면에서 박음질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바느질이 서툴러서 그런지 잘 안 돼서 안쪽에서 핸드 스티치로 손바느질을 했습니다. 손바느질로 해도 꽤 깔끔하고 예쁩니다. 스커트에 달을 끈 네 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가장자리는 보이지 않게 안으로 접어놓고 하고 실제로 스커트에 달아줄 자리에 이 끈에는 바느질을 하지 않, 시접을 바느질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허리선이 보이는 이쪽에 하나를 달을 거고 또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에 하나를 달아서 두 개를 연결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는 여기, 여기에 하나, 그리고 오른쪽 옆 안쪽에 여기 하나, 이렇게 해서 모두 끈 네 개를 달아줍니다. 끈은 처음에 안쪽을 향해서 이렇게 안쪽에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시접선의 한쪽 면을 따라서 이렇게 박음질을 합니다. 박음질이 끝나면 시접선을 좀 잘라내주고 다시 바깥쪽으로 젖힙니다. 젖혀서 이렇게 안쪽에서 또 시접선 끝쪽을 따라서 여기 이렇게 박음질을 해줍니다. 이러면 끈이 아주 깔끔하게 달립니다.
랩 스타일의 린넨 원피스 만들기 봉제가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도 맘스살롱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Mom's Salon video.